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튜디오 헬렌에 오신 걸 환영해요. 저는 여러분의 상냥한 가이드 헬렌입니다. 음. 요즘 뉴스나 경제 기사 볼 때마다 머리가 지끈지끈 복잡하죠. 코스피가 오른다, 내린다, 금융위기가 온다. 도대체 이 세상 경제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우리 삶에는 어떤 영향을 줄지 궁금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닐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삼십 분 동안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핫한 이슈들, 특히 경제와 관련된 중요한 흐름들을 제가 예쁘게 정리해서 아주 쉽고 부드럽게 들려드리려고 해요. 딱딱한 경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미래와 생존 전략에 대한 이야기이니까요. 편안한 마음으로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Let's go! 섹션 일. 코스피 상승에 숨겨진 이야기와 글로벌 큰 손들. 요즘 가장 뜨거운 감자 중 하나는 바로 코스피 지수의 움직임일 거예요. 모두가 세계적인 경기 침체나 금융 위기를 이야기하는데, 오라, 우리 주식시장은 심상치 않게 오르고 있다는 거죠. 이 현상의 핵심은 결국 글로벌 자본의 유입입니다. 특히 세계 금융시장을 움직이는 거대한 큰 손들, 예를 들어 블랙록 같은 자산운용사들이 한국 시장에 투자를 늘리고 있어요. 그럼 왜 이들이 한국을 선택했을까요? 단순히 한국 경제가 좋아서? 물론 그것도 일부 이유가 되겠지만 그 밑바닥에는 조금 더 복잡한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치적 안정과 투자 환경이에요. 일부 투자자들은 특정 정치적 변화가 오히려 자신들의 투자에 유리하다고 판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사모펀드 같은 글로벌 금융 세력들에게 매력적인 환경이 조성되고 있다는 분석이 있어요. 생각해보세요. 영국처럼 사모펀드에 대한 세금을 높여서 여기선 일 못하겠다 싶게 만드는 나라가 있는가 하면, 한국처럼 이들이 투자하기 좋은 법적, 제도적 환경을 만들어주는 나라가 있다면 돈은 당연히 후자 쪽으로 쏠리겠죠. 두 번째는 기업 경영에 대한 간섭이에요. 이들은 단순히 주식을 샀다가 파는 투기꾼이 아니에요. 투자하는 기업의 경영권에 깊숙이 개입해서 자신들의 이익을 극대화하려고 합니다. 최근 우리나라 기업 구조를 보면 외부 세력의 개입 없이 오너가 독단적으로 운영하기 어렵게끔 시장이 계속 바뀌고 있답니다. 예를 들어 노조가 무기가 되기도 하고 해외 주주들이 의결권을 행사하며 너희 왜 이런 식으로 경영했니? 하고 꼬투리를 잡기 쉬워진 거죠. 이렇게 되면 글로벌 금융 세력들은 큰 지분을 확보해서 기업 경영에 개입하기가 쉬워져요. 한국 기업이 자기네 뜻대로 움직여주기를 바라는 거죠. 즉, 코스피의 상승은 우리 개미 투자자들의 힘이라기보다는 글로벌 금융 세력에 우리가 한국 시장을 접수하겠다 하는 의지의 표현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씁쓸하지만 우리 시장은 이미 그들의 의지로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두세요.
섹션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일자리 변화와 생존 공식. 자, 그럼 이 거대한 변화가 우리의 일자리와 삶에는 어떤 영향을 줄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제부터는 고용 없는 성장이 대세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예전에는 부자들이 돈을 벌기 위해 공장을 짓고 사람들을 고용해야 했죠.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 에이아이와 로봇, 자동화 시스템에 투자하는 것이 훨씬 더 많은 돈을 벌어줍니다. 예를 들어 현대차가 미국에 짓는 새로운 공장도 거의 백 퍼센트 자동화 시스템으로 운영될 예정이라고 하죠. 자동차는 생산하지만 그만큼의 고용 창출 효과는 기대하기 어려워요. 부자들은 더 이상 사람을 고용하는 제조업에 투자할 필요성을 느끼지 않고 에이아이를 학습시켜 주식 투자를 하거나 첨단 기술 분야에 투자하는 방식으로 바뀌고 있어요. 이런 흐름 속에서 우리가 준비해야 할 미래 유망 직업은 무엇일까요? 한 전문가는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를 했어요. 미래에 가장 돈을 많이 벌 직업은 바로 배관공, 냉각 시스템 담당, 그리고 전기 기사, 전기 공급 담당이라고요. 왜냐면 에이아이가 아무리 천재라도 스스로 전기를 연결하거나 데이터 센터에 열을 식힐 냉각 시스템을 설치하는 것은 불가능하잖아요. 결국 에이아이라는 주인님의 작동을 돕는 필수적인 기술 직업이 각광받게 된다는 거죠. 지금 당장 여러분의 직업이 없어지지는 않겠지만 이 거대한 흐름을 거스를 순 없어요. 많은 사람이 실업자가 되고 평생 직장의 개념이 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게임을 통해 생계를 유지해야 하는 시대가 올지도 모릅니다. 예전처럼 단순히 취미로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게임 아이템을 거래하고 게임 내 경제 활동을 통해 돈을 버는 거죠. 심지어 나를 대신해서 에이아이가 게임을 해주고 내가 원하는 수익을 가져다주는 세상이 올 수도 있어요. 에이아이를 많이 확보한 사람이 더 많은 수익을 얻는, 즉 자본이 자본을 버는 시대가 가속화되는 거죠. 섹션 삼. 우리의 생존 전략, 콘텐츠와 마케팅. 하지만 너무 걱정만 할 필요는 없어요. 우리에게 이 변화를 기회로 만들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콘텐츠 제작이에요. 지금은 누구나 자기만의 채널을 만들고 자기만의 이야기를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시대예요. 여러분의 경험, 지식, 취미, 심지어 일상생활까지 모두 콘텐츠가 될 수 있답니다. 나만의 포트폴리오. 콘텐츠는 여러분의 온라인 프로필이자 자산이 됩니다. 다른 사람을 만날 때 저 이런 사람이에요 하고 여러분의 채널을 보여줄 수 있어요. 나이가 들어서 새로운 일자리를 찾을 때도 여러분의 경험이 고스란히 담긴 콘텐츠는 최고의 경력이 되어줄 거예요. 다양한 수익 창출 기회. 단순히 유튜브 광고 수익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최근 유튜브에는 쇼핑 기능이 추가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특정 제품을 리뷰하거나 사용하는 영상을 올릴 때 그 제품의 구매 링크를 걸어놓는 거예요. 시청자가 그 링크를 통해 제품을 구매하면 여러분은 일정 비율의 수수료를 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시골에서 농사짓는 농부라면 직접 수확한 작물로 맛있는 요리를 하는 영상을 올리고 그 농작물이나 요리 키트에 구매 링크를 걸어놓는 거죠. 굳이 복잡하게 쇼핑몰을 만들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다양하고 많은 방법으로 수익 창출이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거예요. 나는 재능이 없어. 벌써 레드오션이야. 라고 망설이지 마세요. 이 세상에 쉬운 성공은 없어요. 하지만 새로운 산업 구조에 발을 담그고 꾸준히 배우고 적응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기회가 옵니다. 유튜브 채널을 만들고 영상을 편집하고 트렌드에 맞는 키워드를 찾는 모든 과정이 여러분에게는 값진 경험이 되고 노하우가 됩니다. 나중에 더 발전된 새로운 플랫폼이 등장하더라도 이 경험이 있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적응하고 성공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되어줄 거예요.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는 단순히 경제 뉴스가 아니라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세상의 모습과 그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우리 모두의 생존 전략이랍니다. 전 세계 경제는 지금 엄청난 속도로 재편되고 있어요. 이 격변의 시대, 여러분이 가만히 안주하는 것보다는 조금의 리스크를 감수하고라도 새로운 물결에 올라타는 용기가 필요하다고 헬렌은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안에 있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믿으세요. 지금 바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콘텐츠로 만들어 보세요. 헬렌이 여러분의 아름다운 미래를 응원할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다음 영상에서 다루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뿅!